그대여 내 오늘도.
김민종.
정답. <clears throat> 관상가 양반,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정재.
정답.
맞췄어요, 맞췄어요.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맞춰요?
그러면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줘봐요, 줘봐요.
내가 막 너 시장이랑 막 내가 막 밥도 먹고 막 사우나도 가고 막 내가 막 다 했어.
밥도 먹고 다 했어. 최민식.
아, 정답.
아, 거의 뭐 성대모사 달인들의 차트입니다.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아니, 저희가 참 도원차트에서 여러 가지를 하게 되는데 <laughs> 오늘 또 첫 오프닝은 성대모사로 시작을 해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저도 뭐 얼떨결에 같이 따라하긴 했는데 갑자기 웬 성대모사를.
예. 아무래도 저희가 오늘 모실 분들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드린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요.
사실 이런 뭐 목소리나 대사 이런 거 하나만 가지고 그 사람을 기억한다는 거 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죠.
예. 그야말로 목소리가 그분의 뭐 지문과도 같은 분들이 여러 계신데 오늘 저희가 모실 분들은 대체 불가입니다.
어허.
독보적인 목소리를 가진 그야말로 가요계 대표적인 허스키 보이스, 일명 가요계 시베리안 허스키, 예예, 예.
허스키 보이스. 네네. 시베리안 허스키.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가요계 시베리안 허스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